2025년 8월 21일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
아리랑 국제방송 K팝 The Next Chapter에 출연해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K팝의 현재와 미래 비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K팝을 넘어 K컬처 전반에 대한 관심 또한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세계를 감동시키고 국민에게 자부심을 안겨주는 우리 문화예술의 발전을 적극 지원하며 문화강국 대한민국의 초석을 단단히 다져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임 지도부를 만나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장 먼저 국민주권 정부의 첫 집권당 지도부로서 당원과 국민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성과를 내주시길 부탁드렸습니다. 비록 서로의 역할은 다를지라도 같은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원팀임을 마음에 새기며 국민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힘을 합치자고 다짐했습니다. 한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일은 대통령 개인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더 좋은 세상이 온다는 확신을 국민께 드릴 수 있도록 정청래 대표님, 김병기 원내대표님을 비롯한 지도부와 함께 손잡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